오야 어, 사람 사람, 사람 와, 오, 깜짝이야 뭐야 얘네 쟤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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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깜짝이야 오, 내가 다 놀랐네 뭐애들야 자, 봅시다.

They're hostile. you are the e n e m o 근데 되게 되졌어. 하나 기려. 하나 아무개였어. 개패야. 아크. 끔 i n s closing in one. we're not very close. a t t e t h e r e is a e 어, <laughs> 어 샷발로 <달러> 안 돼. <laughs> 어, 녀석들끼리 붙었구만. Charging shield reloading, reloading, they're dropping. Oh, yeah, oh, yeah, Reloading yeah, yeah, r 아야겠다 총알이 없 어, 나갔나 본데. 밑에? 야. 갈다아저 위에서. 다른 데도있는 거죠? 네. TSON the TS on TRT here Oh you get a chart follow them next time Placing gas trap less than one minute the ring is not far placing an independent variable gas trap deployed Has those care packages likely shift the Delta in our favor. got me relocate here. Just you and me, do 끝끝 내가 얘 살리고 올게 와 이걸 이걸 한대 아 어떻게 이거 한대 먹고 녀석들 피해 복수를 할 때가 됐구만 일단 할수 있으면 회수 먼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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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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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뭐야, 뭐 뭐야, 뭐야, 뒤에, 뒤에. 오, 오버. I'm d o 오케이 장전 중. 나이스. 한 팀이 어디 쓸러나. 어. 열었다 지네. 방금 케어 패키지 떨어진는데 사람 있어요? 어, 어 빨리 봐요. 하나 계절 딴 데는 피자 먹고 시작할게요 아니, 이렇게 또 치킨 정신 못 차리지. 우, 저 친구는 연킬에 가한 <laughs> <과한> 데미지가 44. <laughs> 우리 따라다니기만 했네 그냥. 저1 <laughs> 그 0일벌 사람들한테 걸었어야지. 우리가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야, 자식들 감히. 아, 두분 다. 아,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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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보리 하나 보 아마, 많이프짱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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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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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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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요 그냥 쭉 뛰면 돼요 안까지 앞에 okay, okay. 피곤해서 안 했네 음. yeah. 확인 페어 쪽 페어 쪽쭉 빠지네 그냥 너 돼졌어, 마피 어디 갔어, 또? 왼쪽, 왼쪽. 왜 이렇게 잘 숨어? 오이. 야! 오와우. 야! 넌 내가 인정한다, 진짜. 아, 어, 실드 뻗었다. 어딨니? 우와! 왼쪽, 왼쪽. 맥주 왼쪽. 어, 뭐야! 그치. 그치. 뭐야! 얘 아까 개구나. 한팀싹쓸리 하는 와 한번 줘줘. 이 틈? 약 챙기 약만 챙겼나? 이틈에아 같이 쉴드업. y 확인. 피 채웠나 보다 이제. 네 피. 넌 용, 넌 용서가 안 된다. 아, 용서가 안 돼, 진짜. 아우, 진짜. 정방으로세발 박았다, 진짜. 어, 어, 싸우는거 어, 같은데 타고가자 이거 어 이거 타고 쟤 싸우고있거든? 누구인가 <laughs> 누가 총소리를 내었는가 바로 앞이야 이거 오케이 왼쪽 오, 위에다 오, 위에, 아, 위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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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싸 온다. 음. 자 끝나기 전에 끝나기 전에 한 나. 나이스 한팀 낙한거 아니야? 아니 나 2분대 남았다 한팀 끝나고 바로 우리가 죽인거야 걔네 응 음. <laughs> 억울하겠다 <웃음> 야, 야 이제 <laughs> 이제 세분대나왔어 이제 야이두팀만더 탈거면 돼 이런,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디서 나타나 둘이야 내가 본건 오케이 둘이 합류했어 아뭐색깔로 안돼 <laughs> 저기 뒤에 나무 뒤에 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뒤뒤뒤 다..다 잡았어요 컷, 컷. 나이스 아기 <laughs> 아, 절 <laughs> <치>, 친구를 버린다고 <laughs> 그러는데 <그럴> 의리 <때? 웃음> 어, 없네 오른쪽으로 돌아오는 거 조심해서 오른쪽 있죠. 돌아올 거예요 레이스라서